민주당 의원들의 개인적인 발언이죠.
자, 그러면 진짜 궁금한 거.
예.
우리가 계속 물어봤어요. 기자님 나오실 때마다 트럼프 얘기할 때는 주한미군 유지 분담금 현재는 반반씩이죠.
예. 그렇죠.
근데 지금 한국 니들이 다 내라 이거잖아요.
뭐 공식적인 아니지만 이제 엔아이티 그 인터뷰를 할 때 어, 어, 기, 저 기자가 이제 지금 오십, 지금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됩니다 하니까 트럼프 아니 이거 왜 다는 안 되냐고.
아직은 요구한 건 아니에요.
그래.
그럼 다, 다른 나라에 가 있는 미군들은 한국처럼 많이 내는 나라가 있습니까?
음.
뭐 비슷비슷합니다.
음.
비슷비슷해요?
예, 예, 좀 더 내는 데도 있고, 예, 뭐 거의 뭐 전면 부담은 없죠.
어. 그, 그러면 다 그런 방식으로 니들 나라 지켜주는데 왜 우리가 돈 내? 이, 이 기조로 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 일밖에 안 됐다는 그 이유가 그렇게 취임식에 분명히 그 내용이 있었고요.
음.
그렇게 이제 지금 매티스가 왔다고 지금 좋아할 게 아니라 지금 매티스가 온 거는 지금 이게 왜 매티스가 사실 말씀을 드릴게요. 매티스가 뭐 한국 한미 동맹을 뭐 굉장히 중요해서 먼저 왔다고 지금 뭐 광고를 하는데 그건 아니고 어 북한이 지금 지금 좀 이렇게 인공위성 노출되도록 첫 번째 노출되도록 지금 값어치 좀 한 거예요. 막 아이씨비엠 쏘겠다.
음.
지금 뭐냐면 북한도 굉장히 영리하거든요. 저 외무성 있는 친구들이.
음.
왜냐하면 지금 막 뭐 쏘고 이러면은 미국은 여론 국가예요. 그 트럼프가 저녁 여덟 시 메인 news 시간에 대법관 발표하고 하는 것도 지금 보면은 우리는 예를 들어 일 말씀을 드리면 한미 뭐 전화 통화하면서 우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한미 간에 대통령 권한대행과 누가 뭐 합의했다 이래 나가는데 트럼프는 북, 핵미사일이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북한의 위협 또는 북한의 불안정성 이랬어요.
음.
왜냐하면 핵미사일 뭐 이러면은 마치 미 국민들 불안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북한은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 빨리빨리 가서 한반도 문제 어떻게 북한 문제란 좀 해발해서 보낸 건데 우리나라 지금 이제 국방부나 이런 매파들이나 보수 정권들은 막 이용하려 하겠죠. 발언 좀 해달라고 사드도 예정 없이 하겠다. 한미동맹 뭐 북한 막 박살 내겠다. 전략 뭐 순환 배치 막 하겠다. 막 이러는데 천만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인제 내놓을 카드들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한미연합훈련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음.
올해부터 유심히 봐야 되는 거고 지금부터는 돈 부담 나가라 할 거고 또 터키 지금 이 년마다 한 번씩 협상하거든요. 저기 저 유지군은 이 년 협상 기간도 문제없고 트럼프 행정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올해 그냥 당장 카드 내놓을 수도 있어요. 팔십 퍼센트든지 백 퍼센트 다 하라고. 예, 좀.
근데 어쨌든 한국에서도 어, 방위비 분, 이번에 저는 그 황교안과의 전화 내용에서 두 가지를 얘기할 줄 알았어요. 방위비 분담금하고 사드 문제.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일단 말을 안 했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트럼프 트위터를 보면 이란도 깠어요. 삼조 달러를 투자, 투자했지만 우리가 이라크를 점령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돈으로 모든 걸 다 지금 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도 우리한테 적어도 백 퍼센트를 요구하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지불할 수 있게끔 압력을 가할 거는 뻔합니다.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여담이지만 뭐 사드하고 안 했다는데 한국 정부는 사드에 대해서 어 적극 공감했다 트럼프가 했는데 미국에 그런 발표가 없어서 제가 기사를 했고요.
음. 그렇죠. 예.
그다음에 한 가지 여담은 뭐냐면 뭐 여덟 시 오십팔 분부터 삼십 분 통화를 했다는데 그냥 연례적인 통화 맨 마지막 꼴찌로 한 건데 음.
음, 음, 음.
삼십 분 할 이유가 없어요. 박근혜하고도 팔 분 했거든요. 십 분 하면은, 십 분 하면 맛 좋은데, 근데 왜 삼십 분 했냐면 이건 트럼프가 할 얘기 다 했다는 거예요.
그 지금 뻥 쪄 있을 거예요. 황교안이 발표는 못하고. 잘 생각, 이건 제가 국제관계 전문기자 팔 년 한 그걸로 소위 촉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미국 대통령이 한국 권한대행하고 삼십 분 통화 안 합니다.
음,
어.
그만큼 시간 못 냅니다.
음,
십 분 하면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발표 뭐 조금밖에 없는데 미국은 달랑 세 문장 발표해요. 세 문장. 한국은 뭐 그냥 뭐 마사지에서 발표하는데 그래도 에이포 한 장밖에 안 돼요. 한 장 반인가?
음,
그건 삼십 분 동안 뭘 했을까요? 삼십 분 동안 통역해가지고 자, 뭐 한미 에프티에이하고 뭐하고 전혀 없었다거든요. 오늘 천만의 말씀 만만입니다. 삼십 분 동안 뭘 했을까요? 트럼프는 직설적입니다. 직설화법. 매티스도 직설적이기 때문에 미친 개라 하잖아요. 미친 개 뽑았잖아요.
음,
정확한 얘기 자기 얘기 다 했을 거예요. 뭐 처음에는 한, 우리 한 권한대행이 어쩌고 저쩌고 이래 했겠죠. 인사했죠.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가서 뭐 문제가 나오면 아 그거 그, 예를 들어 주한미군 문제 아 그거 그러냐. 근데 그게 얼마 나왔죠? 협상이 한 일 년 그거 협상 올해 좀 다시 해야 되겠는데 그랬을 거예요.
음.
음,
어 우리 매티스 장관 보낼 거니까 그 한미 그 주한미군 문제부터 한번 협상을 한번 해보시자고.
아, 그럼 돈 뜯으러 온 거야, 그럼 이 새끼가 지금?
음. 트럼프 자체의 그 당선, 당선된 이유가 돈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비즈니스.
음,
삼십 분 동안 엄청난 얘기를 했는데 황교안 권한대행 뻥 쪄 있을 거고. 예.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사실 황교안은 실권도 없고 결론적으로 그런 분들은 대학 국회를 거쳐야 되는 문제들일 것 같고, 근데 이게 만약에요, 트럼프라는 존재가 어느 쪽으로 튀느냐에 따라서 우리 대선 국면에 크게는 출력 못해도 살짝 출렁일 수 있을 정도의 변수는 있지 않을까요?
없죠. 예, 예. 살짝 출렁일 수도 있고 아까 나무님 얘기한 대로 만약에 북한하고 뭐가 관계가 가, 좋아진다든지
음. 음.
음, 음.
오히려 악화된다든지 이거는 크게 출렁일 수도 있죠.
그렇지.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라면 살짝 출렁인데 갑자기 이제 한미연 마침 우리가 벚꽃도 해야 된다면 키 리졸브가 삼월 화요일부터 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뭔가 이상한 트럼프는 약간 다혈질이기 때문에 뭔가 강하게 <laughs> 둘이 부딪힌다면 이제 보수 쪽이 약간 유리하겠지만 크게 출렁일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그러면은 오바마 포함해가지고 그들을 믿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그들은 그들의 이익을 위해 뛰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면 만약에 북한 리스크와 현재 있는 보수 정권과 해서 트럼프 같은 종류의 그런 대통령 정치인이 한국의 지금 현재 정권과의 어떤 사바사바를 통해 갖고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까 진보 쪽에 대통령이 나오면 뭐가 불리할 점이 많다 해서 거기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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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그 분석은 다 하고 있고 한 가지는 저기 뭐 굉장히 국방부나 뭐 국무총리 청와대에서 안이한 발표를 하는데 씨아이에이가 바보가 아닙니다. 씨아이에이는 보고서를 이미 다 내요. 매일매일 그 보고서 내고요. 트럼프가 읽고 안 읽고는 자기 사정이고요. 한국 관련 보고서 내는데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데일리 리포트라는 리포트 올라갈 때도 있고 안 올라, 제가 <laughs> 극비상 다행 올라갈 때도 있고 안 올라갈 때도 있는데 중요한 건 올라가겠죠. 근데 문제는 이 말씀이 뭐냐면 트럼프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행정부가.
그럼요.
마이크 플린이 김관진하고 통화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두 양, 이건 뭐 방송 나가다니까 두 지금 당사자는 마이크 플린, 그다음에 이쪽은 김관진입니다.
음,
그래서 뭐 황교안하고 일정도 잡고 다 하거든요. 두 당사자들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는 바보가 아니에요. 황교안 힘 없다는 거 알아요.
곧 이제 보고 다 올라갔는데 사월 달에 누가 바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한국 정부하고 뭐 할라 안 할 겁니다. 해본들 가치가 없고 아, 정권 바뀌어버리면 뭐 지금 물론 이제 받아낼 건 받아낼라 할지도 모르죠. 그런 거고 파악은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별로 그렇게 뭐 할 수는 없을 거고 지금 나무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어 예를 들어서 진보 쪽이 나와, 나오면 좋냐 아니면 뭐 보수 쪽이 이것도 나름대로 계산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옛날처럼 뭐 한국 정권에 그 영, 한국 어떤 그런 영향을 미치고 그런 거는 역풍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옛날처럼은 안 하죠.
음.
할 이유도 없고.
아까 그 이야기를 조금 다시 돌아가서 주한미군 부분 한 번 더요.
예.
그 핑계로 내가 니들이 지금 사실상 알고 보면 니들 영토 지키려고 하는 거지 한국 지키려고 하는 거냐. 속내 깨놓고 중국인의 뭐네 이렇게 견제한다고 하지만 거기서 니들이 얻는 이익이 있는데 돈 다 내라고 하면은 나가.
그렇죠. 음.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좋은 대통령 뽑아야 된다는 게 트럼프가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을 쓴 사람입니다.
네. 음.
음.
그 협상의 기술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무슨 얘기냐면 뭐 이런 얘기도 요 앞번에 유일호 경제부 총리입니까? 뭐 뭐 뭐 발표를 하면서 미국 뭐 미리 손발 다 들던데 뭐 주, 무기도 사겠다. 뭐 뭐 많은 미국에 투자하겠다.
음.
현대자동차 지금 백, 백 기 투항 다 했잖아요. 근데
음.
그러니까 어, 초장부터 저자세로 나가.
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굉장히 협상의 순간인데 미국은 칼자루 다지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그럴 때, 야, 말씀 잘하셨. 야, 이게 주한미군이면 중국 견제고 너희들이 안방 딱 갖다 놓은 거고 너희들 전략적 이익 갖고 육십 년 동안 갖고 있는데 이게 왜 우리 이익이야?
음. 음.
그리고 아, 그래도 우리 반 부담하는 것도 참 많이 부담하는 거지. 물론 우리 안보 지켜줘서 고마워.
음.
근데 너희도 너희 이익 이래 나가는 건데 이제 트럼프 그래 안 나올 거거든요. 그럼 아, 우리 이익 없어도 돼, 빼 이러면 우리나라 대통령 그래 빼. 이 정도 나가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빼 빼.
그 정도 배짱이 있어줘야
예,
음, 음.
되는데.
그렇죠.
음.
아름다운 이별 해야지.
예.
자, 그럼 북한 관련해서 하나 더 여쭤보면 지금 박근혜 정부 하에서 실제적으로 외교 사절을 보내서 워싱턴에 북한을 폭격해달라라는 의뢰를 했다고 하는 의혹이 발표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일종의 리비아나 뭐 이런 그 시리아 폭격하듯이 북한을 전쟁 상황 내지는 국지전 상황으로 몰아넣음으로 인해 가지고 음.
뭐 한번 그런 적 있죠. 예. 음. 음.
지금 어차피 선거로는 안 되니까 이걸 통째로 뒤집으려고 하는 최후의 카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트럼프가 그런 청탁을 받으면 돈만 많이 받아주면 그런 청부를 또 들어줄까요?
음. 음. 네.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낭설이고 어, 미국의 어떤 구조적인 어떤 그런 거에서 좀 무식한 <laughs> 박모 씨가 무식한 박모 씨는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어, 있는데 뭐 그것도 가능성도 없고 그건 낭설이고요.
예, 청탁을 할 수 있죠. 그, 그 아줌마는.
그런 걸 할 수도 없고 뭐 이쪽에서 무식하게 한 데서 들어줄 구조도 아니고 역풍 맞고 우, 웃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 그런 게 있으면 바로 그냥 그 보도로 나갑니다. 그냥 뭐 씨엔엔 이런 데서 워낙 다 줄들이
기자님은 예.
그럼
다 있기 때문에 희한한 대특종으로 나갑니다. 예, 나가고 뭐 그런 거는 이제 그런 식. 옛날에 이제 예를 들어 리비아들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 그때 뭐 소위 말하는 이제 그 네프콘들 잡고 있고 할 때 그
음.
음.
완전 제삼국가가 막 이렇게 조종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 첫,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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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때도 공화당이 집권을 하고 있었으니까.
막 그랬을 때는 씨아이에이가 자금도 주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한미 관계는 이게 그리고 여기는 뭐 사실 South Korea는 솔직히 해서 진보 보수가 어디 있어요?
음.
계속 이게 보수 아닙니까? 우리는 뭐 우린 그냥 극보수 정권이죠.
그렇죠. 음.
조금 김대중 노무현도 조금 나아졌다가 말았다 뿐이지 여기 뭐 정치 작업할 필요 없어요.
음.
왜냐면 전부 친미 아닙니까? <laughs> 안 그래?
그렇죠.
그렇죠.
제일 틀립니까?
음.
반미하면 바로 국가보안법으로 잡아가는데 <laughs> 여기 뭐 조정할 필요 뭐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예.
이미 작업이 끝난 것이잖아.
그래서 그런 거는 트럼프가 뭐 돈 준다 해도 도, 그냥 웃겠죠.
음.
그래까지는 없는데 하도 요새 이상하니까 저쪽 동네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자님이 우리 방송에 나와서 계속 얘기한 게 어쨌든 트럼프 체제 하에서 주체성을 좀 가진 대통령이 뽑힌다면 상당히 한반도에,
별짓 다 할지 뭔짓 다 할지 모르죠. 예.
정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거지.
예, 한반도에 굉장히 좋은 이익을 가져올 수
음.
지금 그런 사람 뽑, 뽑아야 됩니다.
있겠다. 지금 그러니까요.
예, 뽑힌다면 아니고.
아니, 영,
그러니까 그렇게
예.
영리한 사람이 오면 트럼프가 그렇듯 우리나라 대통령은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 서로 이렇게 맞대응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절호의 기회인 거죠.
예.
그러면은 한미 에프티에이 얘기도 조금 더 해봐야 되잖아요.
예.
한미 에프티에이 해서 실제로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더 이익을 보고 있는 거 맞습니까?
현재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것도 논, 논점의 차이인데요.
음.
지금 이제 뭐 미국 측에서는 예를 들어서 우리 말고 그냥 다 잡아넣으니까 저 트럼프는 한미 에프티에이 자기들 일자리 다 뺏겼다.
음. 음.
적자 늘어났다 이런 건데 실질적으로 미 농산부에서는 발표 중에 뭐냐면 오히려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이제 미국의 적자가 좀 줄었다.
음.
적자는 우리가 계속 많은 거죠. 미국이 한국하고 적자는 많이 보죠.
음.
우리가 워낙 수출 많이 하니까.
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 나가는 건데 그냥 그게 무조 똑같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민 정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런 반이민하면 더 저기 익스트림 극단주의자 많아지고 피해는 엉뚱한 사람들이 보고 순수한 사람들이 보고 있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니 그러면은 정말 뭐 사우디하고 이집트 거기에 출신들이 많은 테러 했는데 거기는 왜 빼고 지금 그래서 한미 에프티에이도 과연 그럼 이런 거잖아.
음. 그렇죠. 음. 음. 음.
한미 에프티에이가 없으면은 그냥 미국 이익을 보느냐, 그죠? 미국 이익을 보고 적자가 줄어들 거냐, 미국이. 아니다 이거죠.
음.
그런데도 그게 지금 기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다 파기해서 다시 일 대일로 다시 하자.
음.
지금 다시 하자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제 얘기가 아까 그 얘기인데요.
예.
에프티에이 관련해서는 제가 좀 잘 아는 편인데 미국 트럼프 말이 맞아요. 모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 우리 국내로 가봅시다. 그러니까 에프티에이를 체결해서 가장 많이 망가진 게 어디예요? 농민이잖아요. 삼백칠십만에서 이백만으로 줄었거든요. 쌀값이 십팔만 오천 원에서 아시잖아요. 십사만 오천 원으로 떨어진 거. 그러니까 결국은 그리고 농민 수가 줄어든 거거든요. 백만이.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가 주장한 게 뭐냐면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더라도 양국에 도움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가. 그러니까 새로운 체결 방식을 만들어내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에프티에이를 이제 트럼프한테 철회하지 말라고 투쟁해야 될지 철회하라고 투쟁해야 될지 우리 국가 내에 이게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에프티에이 체결 후에 돈을 버는 데는 삼성 같은 데는 돈을 벌었죠.
음.
그죠?
그렇죠.
우위산업이니까.
음.
근데 삼성에서 매년 십조 이상의 순이익을 내는데 그 돈을 원래는 에프티에이 체결 목적이 어느 정도 국가로 환수시켜서 그것이 다시 농민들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농민들한테 환원시켜야 되는 건데 이 환원 과정이 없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고 자본들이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는 없어지고 경제는 좋아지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 글로벌 자본들은 또 아무런 국가 이익을 주지 않고 각기 버진 아일랜드나 조세 회피처에 들어가서 숨어 있고 돈이 그 암흑처럼 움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 국가 간의 체결이 양국에 도움이 안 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논쟁 중입니다. 좋은 지적이 뭐냐면, 어, 한 말씀 드리면 아무리 트럼프가 뭐 티피피다 뭐다 이렇게 해서 일 대일로 계약하고 이래 나가도 미국의 지금 신자유무역주의를 얘기, 이제 자유시장 체제를 말씀을 드리면 좋은 지적인데 지금 구조적으로 이래 돼 있어가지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게 올라가면서 너무 빈익빈 부익분으로 월, 월, 월가 금융위가 돈을 벌어왔고 또 이, 특히 이천구 년, 이천팔 년에 어, 이 차 금융 대란이 오면서도 있는 사람은 더 벌었고 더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틈이 더 벌어졌는데 트럼프가 이러한 정책을 편다 해가지고 이게 다 과연 돌이, 돌아, 돌아가겠느냐.
음. 별로 그럴 것 같지도 않아.
미국의, 미국의 구조를 바꿔야 이게 이제 논점이고 지금 말씀은 한국도 이제 마찬가지죠.
음.
한국도 이제 우리나라 문제지만 이제 마찬가지로 과연 우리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삼성이 이런 돈이 유통 구조가 돼서 농민 노동자로 와야 되는데 요건 또 별도의 문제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논쟁 중이에요.
음.
예, 지금 그런 게.
음.
사실 이게 중요한 질문인 게요. 이월 이일 날짜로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그 협정서가 최초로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 십, 예, 십 년 만에 공개가 됐는데
네, 저도 좀, 좀 전에, 좀 전에 봤습니다. 네.
와.
그 내용 안에 불평등 조약 규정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게 뭐냐면 한국에서 미국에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에프티에이 협정에서 이걸 보호해주는 게 아니라 미국의 현행법 선 안에서만 보호를 해준다라는 조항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집어넣으면 모든 보호를 에프티에이로 다 받죠.
이사,
미국 애들은 우리한테 와서 아이에스디도 하고 잘못되면 뭐 소송도 하고 보존도 받을 수 있고 뭐 법적으로든 뭘로든 전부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조약이 있는데 우리 기업은 미국에 들어갔을 때 미국에서 제공하는 현행법, 국내법 안에 그 이상의 보존을 못 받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그 왜 그런 거예요? 그
음.
그게, 그게, 어, 그게 좀, 그 송기호 변호사, 민변의 송기호 변호사가 정보공개 청구해서 좀 전에 이제 언론 보도가 됐는데요.
독소 조항이 왜 생기는 거예요?
음.
저도 방송 들어오기 전에 좀 전에 봤는데, 아이러니한 게 바로 그건 겁니다. 그, 그런 점만 보더라도 굉장히 우리한테 불평등한, 우리가 불평등한 에프티에이를 했는데도 트럼프 그거 깨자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사실 깨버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때 이 에프티에이 이명박이 얼마나 졸속적으로 했는데 이거 누구죠?
<laughs> 네.
김정은이 그 독해도 못 해가지고 난리쳤던 그 협상이에요, 이게.
<laughs>
그게 십 년 만에 지금 밝혀졌는데
음.
그러니까 제가, 예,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중국 안에 개 털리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크게 봐야, 제가 그 최초에 말씀드린 게 뭐냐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한미 에프티에이 조약의 규정이 뭐 어떻게 어떻게 다 알아가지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근본적으로 뭐냐면 한미 에프티에이든 멕시코하고 에프티에이든 각국의 에프티에이든 기존의 소위 말해서 뭐 어떤 자유무역 에프티에이는 전부 파기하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그 큰 선에 놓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유무역협정 해갖고는 우리 노동자들이 다 못 먹고 살았고 우리 일자리 다 뺏겼다는 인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뺏겨서 우리는 보호무역주의, 미국 우선주의로 가겠다기 때문에 그중에 유탄을 다 맞는 거예요, 지금.
음, 음. 맞아요.
그래서 한미 에프티에이도 들어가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 한미 에프티에이를 사실상 트럼프가 폐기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너무 유리하게 해놓은 게 밝혀져 있고 이런 식의 불평등 조약은 식민지하고나 맺는 거지 일반적인 국가 대 국가에서 기업들이 이렇게 차별받으면서 계약을 맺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시작은 노무현 정부 때였고요.
그렇죠.
중간에 이제 그 개정 비슷하게 하, 하는 과정이 있고 십 년
그죠. 음.
그렇죠.
전이면은 노무현 정부 때예요.
예, 노무현 정부 된 겁니다.
이천칠 년, 이천칠 년 때 된 겁니다.
예, 네, 노무현 정부 된 겁니다.
근데
네, 노무현 정부 된.
이 아이에스디 조항 수정은 이천십 년 이명박 정부 때 한 거예요.
그 아이에스디가 그 이상득이라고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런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에프티에이 같은 거 다 파기할 거예요.
그래서
두고 보십시오.
근데 이 에프티에이를 파기하지 않고도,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독소 조항을 놓고도 미국이 우리한테 충분한 협상을 요구할 수 있는 방법이 환율 조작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한테 흑자를 많이 내는 환율 조작국이라고 일단 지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지정이 되면 일 년 동안 에프티에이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추가 협정을 별도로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무역에 관한 협정은. 그럼 그나마 이제 우리 자동차 기업들이 받았던 수출입에 대한 관세라든지 또 그쪽에서 우리한테 이제 유예로 돼 있었던 쌀 부분에서의 어떤 그 기초적인 관세라든지 수입량 쿼터 이런 것들을 에프티에이를 둔 상태에서 마음대로 미국이 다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구가 있는 거라는 트럼프가 에프티에이를 폐지하고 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 그게 이제 저도 여러분 공화당 관계자하고 미국 인터뷰하고 책 쓸 때도 인터뷰했지만 공화당 관계자들도 이러죠. 뭐냐면 아니 그거 우리 뭐 쌀, 쌀 문제라든지 소고기 지금 말씀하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굉장히 유리하게 우리 미국 측에 돼 있는데 트럼프가 그 내용을 자세히 알면 그 폐기 안 할라 할 거다. 이제 이런 분들 얘기 많은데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무조건 저게 보여주기하는 식도 지금 강하거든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다 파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아마 어 이제 십이 일 됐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지금 궁금해 주한미군 문제, 에프티에이 문제, 그다음 특히 북한 문제 이런 게 곧 하나씩 나타나게 하는 거 빨리빨리 가서 한반도 문제 어떻게 북한 문제란 좀 해발해서 보낸 건데 우리나라 지금 이제 국방부나 이런 매파들이나 보수 정권들은 막 이용하려 하겠죠. 발언 좀 해달라고 샤드도 예정 없이 하겠다. 한미동맹 뭐 북한 막 박살 내겠다. 전략 뭐 순환 배치 막 하겠다. 막 이러는데 천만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인제 내놓을 카드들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한미연합훈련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음.
올해부터 유심히 봐야 되는 거고 지금부터는 돈 부담 나가라 할 거고 또 특히 지금 이 년마다 한 번씩 협상하거든요. 저기 저 유지군은 이 년 협상 기간도 문제없고 트럼프 행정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올해 그냥 당장 카드 내놓을 수도 있어요. 팔십 퍼센트든지 백 퍼센트 다 하라고.
예,
근데 어쨌든 한국에서도 어, 방위비 분- 이번에 저는 그 황교안과 전화 내용에서 두 가지를 얘기할 줄 알았어요. 방위비 분담금하고
민주당 의원들의 개인적인 발언이죠.
자, 그러면 진짜 궁금한 거.
예.
우리가 계속 물어봤어요. 기자님 나오실 때마다 트럼프 이야기할 때는 주한미군 유지 분담금 현재는 반반씩이죠.
예. 그렇죠.
근데 지금 한국 니들이 다 내라 이거잖아요.
뭐 공식적인 아니지만 이제 엔아이티 그 인터뷰를 할 때 어, 어, 기, 저 기자가 이제 지금 오십, 지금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됩니다 하니까 트럼프 아니 이거 왜 다는 안 되냐고 그래.
아직은 요구한 거 아니에요.
그럼 다, 다른 나라에 가 있는 미군들은 한국처럼 많이 내는 나라가 있습니까?
음.
뭐 비슷비슷합니다.
음.
비슷비슷해요?
예, 예, 좀 더 내는 데도 있고, 예, 뭐 거의 뭐 전면 부담은 없죠.
어. 그, 그러면 다 그런 방식으로 니들 나라 지켜주는데 왜 우리가 돈 내? 이, 이 기조로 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 일밖에 안 됐다는 그 이유가 그렇게 취임식에 분명히 그 내용이 있었고요.
음.
그게 이제 지금 매티스가 왔다고 지금 좋아할 게 아니라 지금 매티스가 온 거는 지금 이게 왜 매티스가 사냐면 이건 트럼프가 할 얘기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뻥 쪄 있을 거예요. 황교안이 발표는 못 하고. 잘 생각, 이건 제가 국제관계 전문기자 팔 년 한 그걸로
아,
음.
소위 촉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미국 대통령이 한국 권한대행하고 삼십 분 통화 안 합니다.
음,
어.
그만큼 시간 못 냅니다.
음,
십 분 하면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발표 뭐 조금밖에 없는데 미국은 달랑 세 문장 발표예요. 세 문장. 한국은 뭐 그냥 뭐 <laughs> 마사지에서 발표하는데 그래도 에이포 한 장밖에 안 돼요. 한 장 반인가?
음,
그건 삼십 분 동안 뭘 했을까요? 삼십 분 동안 통역해가지고 자, 뭐 한미 에프티에이하고 뭐하고 전혀 없었다거든요. 오늘 천만의 말씀 만만입니다. 삼십 분 동안 뭘 했을까요? 트럼프는 직설적입니다. 직설화법. 매티스도 직설적이기 때문에 미친 개라잖아. 미친 개 뽑았잖아요.
음,
정확한 얘기 자기 얘기 다 했을 거예요. 뭐 처음에는 한, 우리 한 권한대행이 어쩌고 저쩌고 이래 했겠죠. 인사죠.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사드 문제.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일단 말을 안 했더라고. 근데 최근에 트럼프 트위터를 보면 이란도 깠어요. 삼조 달러를 투자, 투자했지만 우리가 이라크를 점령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돈으로 모든 걸 다 지금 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도 우리한테 적어도 백 퍼센트를 요구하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지불할 수 있게끔 압력을 가할 거는 뻔합니다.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여담이지만 뭐 사드하고 안 했다는데 한국 정부는 사드에 대해서 어 적극 공감했다 트럼프가 했는데 미국에 그런 발표가 없어서 제가 기사를 했고요.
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한 가지 여담은 뭐냐면 뭐 여덟 시 오십팔 분부터 삼십 분 통화를 했다는데 그냥 연례적인 통화 맨 마지막 꼴찌로 한 건데
음, 음, 음.
음,
삼십 분씩 할 이유가 없어요. 박근혜하고도 팔 분 했거든요. 십 분 하면은, 십 분 하면 맛 좋은데, 근데 왜 삼십 분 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매티스가 뭐 한국 한미 동맹을 뭐 굉장히 중요해서 먼저 왔다고 지금 뭐 광고를 하는데 그건 아니고, 어, 북한이 지금, 지금 좀 이렇게 인공위성 노출되도록, 첫 번째 노출되도록 지금 값어치 좀 한 거예요. 막 아이씨비엠 쏘겠대.
음.
지금 뭐냐면 북한도 굉장히 영리하거든요. 저 외무성 있는 친구들이.
음.
왜냐하면 지금 막 뭐 쏘고 이러면은 미국은 여론 국가예요. 그 트럼프가 저녁 여덟 시 메인 news 시간에 대법관 발표하고 하는 것도 지금 보면은 우리는 예를 들어 일 말씀을 드리면 한미 뭐 전화통화하면서 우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한미 간에 대통령 권한대행과 누가 뭐 합의했다 이래 나가는데 트럼프는 북, 핵미사일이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북한의 위협 또는 북한의 불안정성 이랬어요.
음.
왜냐하면 핵미사일 뭐 이러면은 마치 미 국민들 불안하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북한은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